첫 번째, 생토마토. 특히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는 분들이 공복에 토마토를 드시게 되면 토마토 속에 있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위산을 증가시켜 위염이나 위궤양이 더 악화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우유. 빈속에 우유를 먹으면 위산 분비를 촉진하고 칼슘과 카제인이 위벽에 무리를 주어 속쓰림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고구마. 아교질과 탄닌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위벽을 자극하고 위산 분비를 촉진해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고 당뇨병 환자의 경우 고구마를 빈속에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증가할 수 있어 조심해야 합니다. 네 번째, 튀김. 빈속에 먹은 튀김은 정말 치명적입니다. 갑자기 고지방 음식이 들어오면 췌장에서는 인슐린을 과도하게 분비합니다. 이 과정에서 혈관 안쪽 세포들이 손상되어 심장질환의 위험이 커집니다. 다섯째, 커피. 카페인과 산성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위산의 분비를 자극해 소화불량 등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